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자인 드봉의 유 대표입니다. 정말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번에 제가 나타난 현장은 바로 어디냐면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 SK 아파트 48평, 이 평수를 저희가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을 했는데, 사실은 제가 부분적인 리모델링의 영상을 거의 안 올렸어요. 왜 안 올렸냐? 사실은 전체 리모델링보다는 완성도가 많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즉 기존에 있던 거를 최대한 좀 많이 살려서 리모델링을 하다 보니까 우리 영상에 조금 많이 이쁘게 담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전체적인 리모델링 한 것만 제가 영상에 공개를 했는데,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부분 리모델링도 하면은 이만큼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주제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 이번 현장은 정말 뭐 평수 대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도 나오기도 했고, 사실 바뀐 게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큼지막한 것들은 바뀌었지만 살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비용으로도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공간부터 바로 가보시죠. 자, 첫 번째 공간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는 다 살렸어요. 크게 바뀐 게 없는데, 기존에 있던 현관장, 낮은 현관장, 기존에 있던 중문 그대로 살려놓고 이 중문만 색이 조금 다른 컬러여 가지고 저희가 색깔을 맞춘다고 화이트 느낌의 이제 우리 약간 아이보리 같은 미색 계열을 필름지로 발라드렸고요. 벽지는 전체적인 교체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기존에 있는 타일을 제거를 하고 여기까지 마루를 하려면은 타일 철거비, 또 샌딩비, 여러 가지 비용들, 또 수평을 잡아주는 수평 몰탈 비용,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하게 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그대로 살려서 저희가 마루 바뀌는 부분들만 딱 나눠서 설치를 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부분 리모델링을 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딱 보이실 겁니다. 바로 조명인데요. 이 조명을 어떻게 설치를 하냐에 따라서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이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던 우리 흔한 그냥 화이트 컬러의 도어죠. 기존에 있던 색상과 기존에 있던 도어들인데 저희가 필름지를 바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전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우리 화장실 문하고 조금 포인트로 블랙의 느낌의 방문들이 있었는데, 그것만 저희가 색을 같이 좀 맞춰서 잡아드렸어요. 그랬더니 조금 더 일체감이 있고 조금 더 좀 안정감이 있는 복도 형태를 유지할 수 있었고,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조명들을 어떻게 이제 나누기 시작하냐면, 우리 큰 프레임이 있는 공간의 절반 딱 위치를 잡아서 이 문을 비춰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을 비춰주고요. 이렇게 벽이 있으면 이 벽의 중간을 비춰줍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각 프레임들 공간의 중간을 비추게 되면 어떤 느낌이 연출이 되냐, 그 공간의 입체감이 조금 더 멀게 느껴지면서 이 공간이 훨씬 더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시각적으로. 그래서 이 조도의 밸런스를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이 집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벽에 조명이 없었다. 자, 죽는 공간들이 분명히 생기죠. 그러면은 복도가 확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밸런스에 맞춰서 공간 설계를 한 이후에 조명을 설치를 해 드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작은 방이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기존에는 어떻게 돼 있었냐, 확장하셔가지고 그냥 한 방으로 쓰셨어요. 근데 이제 들어오시는 고객님께서는 각자의 방이 필요하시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요거를 방을 어떻게 해드렸냐면, <coughs> 자, 여기가 이제 따님이 이제 지내실 공간인데 막아드렸습니다. 기존에는 확장되어 있던 공간을 저희가 막아서 방을 작은 방 두 개로 분리를 시켜 드렸다는 점이고, 이 뒤에 공간은 실질적으로 잠을 자거나 뭐 이런 자녀방의 공간이 아니고 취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그리고 이 작은 방을 조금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좀 더 뒤로 밀어서 저희가 형성을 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부 다 살렸습니다. 다 살리고 벽지하고 마루만 지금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벽지하고 마루만 큰 것들, 우리 눈에 보이는 큰 것들만 바꿔놨기 때문에 전체 리모델링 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바꿔놓은 거는 벽지하고 마루만 바꿔놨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공간은 거실입니다. 이 집에서 제일 많이 바뀐 공간인데요. 기존에 있던 이 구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에 내창이 있었고 바로 외창이 존재하고 이 베란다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거실 공간을 확장을 해버렸어요. 근데 특이점, 자, 기둥벽이 없죠. 이 집은 기둥벽까지 다 철거가 가능한 구조의 아파트다 보니까 저희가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일자로 쭉 밀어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는 우리가 40평대 거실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뭐다? 50평대 거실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리고 벽이 이렇게 돌출될 벽이 없다 보니까 공간 분리의 개념도 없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공간이 원래 기존의 베란다 공간이었거든요. 이 베란다가 굉장히 컸어요. 근데 이게 베란다가 크다는 거는 뭐냐? 확장을 하게 되면 내부 공간이 굉장히 커진다 라는 점이고, 우리 기존에 있던 작은 방들과 지나다닐 수 있는 통로 공간을 이렇게 저희가 터닝 도어로 마감을 해 드렸어요. 터닝 도어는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일반 방문 넣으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는데 실내와 실내의 분리는 무조건 터닝 도어로 해주셔야 돼요. 일반 도어로 하시면 굉장히 춥습니다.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여기를 불투명하지 않고 투명으로 했던 거는 우리 또 고객님께서 화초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고객님이시다 보니까 여기도 있죠. 나중에 주방에도 하나가 보이실 텐데 화초를 여기서 보는 모습이 조금 좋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가 투명으로 이번에는 해드렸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바로 주방으로 가보시죠. <clears throat> 자, 주방은 전체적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교체가 됐고 생긴 모습, 즉 이제 기존에 있던 주방의 구조와 굉장히 흡사한데 기존에 쓰시던 주방보다 주방에서 조금 불편한 점을 감안해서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고, 그게 바로 무엇이냐? 기존에는 아일랜드가 굉장히 짧았습니다. 그래서 작업대 공간도 안 나올 만큼 아일랜드가 짧았기 때문에 이 아일랜드 공간을 좀 더 늘려드렸어요. 이 공간을 늘림으로 인해서 내가 서서 조리할 수 있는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이제 여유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 공간을 제가 좀 키워드렸고, 서랍, 큰 서랍을 저희가 이번에 두 개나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게 서랍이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장단점이 다 있어요. 서랍이 들어가는 순간 수납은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선반 형태에 있는 장보다는 서랍이 수납이 좀 덜 들어가요. 대신에 큰 냄비나 이런 건 좀 자유롭게 넣을 수 있지만 수납은 좀 덜 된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흔히 누구나 다 하는 싱크볼, 사각 싱크볼 형태를 저희가 형성을 시켜놨고요. 그리고 식세기 공간이 굉장히 사실 조금 애매했습니다. 우리가 개수대 공간이 여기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 식세기를 위해서 분배기까지 옮기기가 굉장히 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위치는 그대로 형성하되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른손잡이죠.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요 위치에다가 저희가 식세기를 다 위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한 가지 팁!
간혹가다 이 쿡탑 위에 간접 조명을 넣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넣어도 되지만 약간의 안전의 위험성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디자인 드봉 같은 경우에는 쿡탑 지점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으로 상부장 하부 조명을 라인으로 형성을 시켜드렸고, 굉장히 좀 짧다 보니까 이번에는 요까지 기역자 형태로 저희가 한번 형성을 시켜 보았습니다. 자, 바로 다음 공간은 안방입니다. 제가 안방을 잘 사실 찍진 않는데 크게 들어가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사실 영상으로 담아낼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아서 사실 잘 찍진 않는데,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안방을 꼭 찍어야 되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공간인데 뭔 차인지 사실 잘 모르시겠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가벽을 이제 앞으로 당겨 놓은 상황인데 기존에는 이 벽이 없었어요. 요만큼까지. 그래서 바로 이제 화장대가 오픈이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이 이제 고객님께서, 즉 이제 아빠죠. <laughs> 세대주님께서 여기다가 TV를 걸어놓고 플레이스테이션으로 게임을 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사실 안방에 들어갈 위치가 마땅치가 않아서 이 위치에다가 하시고 싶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 벽면에 보통 이쪽 벽면에 문 바로 오른쪽이죠. 뭐가 있냐면 스위치하고 보일러 컨트롤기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TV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보일러 컨트롤기가 하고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거에 굉장히 불편함을 가질 수 있다 보니 저희가 이 가벽을 앞으로 한 7전, 즉 한 7cm 정도 돋아냈어요. 돋아내고 이쪽으로 저희가 스위치와 보일러를 형성을 시켜놨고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이 벽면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딱 TV 말고 아무것도 없죠. 딱 TV 하나 들어갈 수 있는 벽면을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기존에 걸리적거릴 수 있는 보일러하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이쪽으로 이설시키면서 저희가 편하게 플레이스테이션 2, 즉 게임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려가 동시에 우리가 화장대 공간이 노출되지 않으면서 확실한 공간 분리의 개념이 생겼다. 기존엔 이 벽 자체가 없다 보니까 공간 분리의 개념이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이 벽을 이왕 달아내는 김에 우리 저 화장실 있는 선까지 해서 가벽을 형성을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우리 또 제일 중요한 여자는 화장발이 중요하죠. 화장할 때 조명이 받쳐줘야 화장발이 생깁니다. 즉 조명발이 존재해야 화장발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텔식 간접 조명으로 우리 화장할 때 조금 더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노란색 간접 조명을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명륜 SK뷰 아파트 48평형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다들 이제 제일 궁금하신 견적가죠. 우리 이 집의 견적가가 얼마 나올게요? 단돈이라고 하면 좀 우습다. 금액 자체가 <laughs> 크다 보니까 3,500만 원에 딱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평수 대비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죠. 근데 바뀔 건 또 바뀌었어요. 주방 통째로 교체됐죠. 벽지, 조명, 마루, 그 다음에 뭐 필름지, 그리고 확장. 우리가 확장이 두 공간이었거든요. 거실과 작은 방 하나. 그리고 그 공간에 확장하면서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샤시들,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됐고, 화장실 두 개는 살렸습니다. 화장실 두 개를 살렸고, 밖에 있는 보조 주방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 또 베란다에 각 벽면과 천장들 전체적인 탄성 작업, 그리고 마지막 뭐 타일, 이렇게 들어갈 건 다 들어갔는데 뭐가 빠졌냐? 바로 이제 바스, 욕실이 두 개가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베란다에 있는 바닥에 타일들이 빠져 있고, 현관 타일들이 빠져 있고, 그리고 또 빠진 게 뭐가 있지? 샤시, 전체적인 샤시 교체가 빠져 있고요. 방문 틀, 이런 것들도 빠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금액대가 나온 게 한 3,500 정도가 나왔는데, 48평에 바뀔 거 거의 다 바뀌고, 화장실, 큰 거는 이제 화장실만 빠진 거죠. 화장실만 빠졌는데 3,500. 우리 평당 100만 해도 4,800인데 48평에 3,500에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대단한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또 뭐 자선사업가처럼 막 퍼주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의 마진도 녹아있기 때문에 3,500만 원 정도면 요 정도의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다 라는 걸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어봤고요. 자, 이제 보셨다시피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물론 제품들이 이렇게 바뀌면 당연히 좋죠. 근데 여건이 안 되는 경우가 충분히 있잖아요. 내가 집을 사고 영혼까지 끌어와가지고 이 집을 대출까지 다 받아서 샀는데 인테리어 할 비용이 없다. 좀 모자란다. 그러면 줄일 거 줄이고 딱 들어갈 것만 들어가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바로 조명. 아무리 이쁘게 해놔도 조명이 없으면 안 이뻐요. 그리고 진짜 보기 싫은 것도 조명이 들어가면 좀 괜찮아요. 이쁘진 않을지언정 좀 볼 수 있어요. 괜찮아. 와, 난 진짜 이거 못 보겠는데 했던 것들이 괜찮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명이 주는 역할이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부분 리모델링을 하더라도 이 조명만큼은 꼭 하시라. 사실 이 집도 고객님께서 조명 금액 때문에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안 됩니다. 그냥 제가 서비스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해드렸던 결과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당연히 또 굉장히 또 좋아하시고 만족해 하시고 또 저한테 항상 감사하시다면서 매일매일 <laughs> 연락을 주시는데, 또 이번에 또 이렇게 착한 고객님 또 오랜만에 뵀어요. 항상 매일매일 고맙다고 해주시는 고객님 오랜만에 뵙고 덕분에 좋은 결과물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디자인 드봉은 전체적인 리모델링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부분적으로도 해요. 바스 하나만도 하고요. 부엌 하나만도 하고요. 마루 해달라면 마루만도 하고요. 실리콘 하나 해달라면 실리콘 하나도 하는 디자인 드봉이기 때문에 우리 영상만 보시고 아, 이 업체는 전체만 하시는구나 라고 겁을 안 먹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부분적으로도 하니까 얼마든지 연락을 주시면 얼마든지 이렇게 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